이상하구나. 분명 사약을 많이 마셨는데 아프지도 않으니.
텔레비전 사극을 보다 보면 죄인이 사약을 마시자마자 그릇을 떨어뜨리고 입에서 피를 한 움큼 토하며 쓰러지는 장면을 흔히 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 장면을 보며 사약이 닿기만 해도 사람을 죽이는 무시무시한 독극물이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기록에 따르면 실제로 사약을 마시고 피를 토하며 죽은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사약을 한 사발 마시고도 멀쩡해서 방 안에서 담소를 나누거나 바둑을 둔 사람도 있었지요. 오늘 저와 함께 왕이 내린 마지막 선물이라 불리던 사약의 진짜 모습과 조선왕조실록에 기록된 생생한 그날의 풍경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사약의 정체부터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사약은 죽을 사자가 아닌 임금님이 하사한 약이라는 뜻의 줄 사자를 씁니다. 신체를 훼손하지 않고 온전히 보존하며 생을 마감하게 해주는 것이 왕이 베푸는 마지막 자비였기 때문이지요. 이 사약의 주재료는 주로 비소나 부자 같은 독초였습니다. 특히 부자는 본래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약재이지만 과하게 쓰면 사람의 내장을 태울 듯한 뜨거운 열을 냅니다. 즉, 사약을 마신다는 것은 피를 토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몸이 불타는 듯 뜨거워지며 서서히 심장이 멈추는 고통스러운 시간 싸움이었던 것입니다. 이 뜨거운 약을 마시고 보인 반응은 사람마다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조선의 대학자 송시열 선생은 80이 넘은 고령이었음에도 사약을 세 사발이나 마시고 나서야 겨우 눈을 감았다고 전해집니다. 평소 몸을 보호하는 보약을 많이 먹어 내성이 생겼기 때문이지요. 더 놀라운 것은 임형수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사약을 무려 16사발이나 마시고도 죽지 않았습니다. 결국 군졸들이 방 안에 가두고 아궁이에 불을 지펴 방구석 처형을 감행했는데요. 그는 그 뜨거운 방 안에서도 죽기 직전까지 문밖의 사람에게 여유롭게 농담을 건넬 정도로 대단한 기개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실록은 죽음 앞에서의 인간 군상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을까요? 조선의 개혁가 조광조의 마지막은 그야말로 선비 그 자체였습니다. 중종실록에 따르면 그는 사약을 받으러 온 금부도사 앞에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아주 의연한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오히려 방 안으로 들어와 불을 밝히게 한 뒤 종이와 붓을 달라고 하여 임금을 어버이처럼 사랑했다는 내용의 절명시를 남기고 담담히 죽음을 맞이했지요. 반면 죽음의 공포 앞에서 처절하게 무너진 이도 있습니다. 바로 연산군에게 사약을 받은 이세좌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과거 왕의 옷에 술을 흘린 작은 실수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억울함과 두려움 때문인지 사약을 앞에 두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다고 합니다. 그가 차마 약을 마시지 못하고 시간만 끌자 결국 형벌을 집행하러 온 관리가 그를 재촉하여 억지로 마시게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악녀, 장희빈의 이야기는 어떨까요? 드라마에서는 그녀가 사약을 거부하며 발버둥치고 군졸들이 억지로 입을 벌려 약을 붓는 장면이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숙종실록의 기록은 너무나도 허무할 정도로 간결합니다. 그저 왕이 장씨에게 자결을 명하여 그녀가 목숨을 끊었다는 단 한 줄의 문장만이 남아있을 뿐이지요. 피 튀기는 난동이 있었는지 아니면 체념하고 조용히 약을 마셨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약을 받는 죄인은 약을 마시기 전 임금이 계신 한양 북쪽을 향해 4번 절을 올렸습니다. 자신에게 죽음을 내리는 왕에게조차 마지막 감사의 예를 표해야 했던 것이지요. 겉으로는 평온해 보였을지 모르나 뱃속에서는 장기가 타들어가는 끔찍한 고통을 참아내며 끝까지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으려 애썼던 사람들. 그 검은 탕약 한 그릇에 담긴 것은 단순한 독이 아니라 조선이라는 나라가 지닌 비장한 슬픔과 무거운 충심 아니었을까요? 화려한 핏빛 연출보다 더 사무치게 다가오는 진짜 사약의 무게. 오늘 밤 사극 속 그 장면을 보신다면 부디 그들의 뜨거웠던 마지막을 한 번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인연이 계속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